자, 요한복음 13장 우리 4절부터 20절. 요한복음 13장 4절부터 20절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네, 1000번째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이제 또 한 주간 시작하면서 이번 주 우리 7월 또 월삭이 있죠. 내일 모레 함께 다 같이 또 기도하면서 그렇게 한 달을 또 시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 13장 자, 4절, 5절 다시 한번 보면 4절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 하는 그 과정 속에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이제 유월 식사를 마무리할 때쯤 되겠죠. 이제 발을 씻기시는, 이제 세족식을 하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예수님의 이 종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종된 모습, 제자들 그 종된 모습을 보이는 그 모습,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서 이제 당황해하죠. 우리 스승이 왜 이렇게 일어나시는지, 응? 이런 행동을 하시는지. 주님의 그 행동에는 이제 사랑의 표현과 더불어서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하시는 바가. 즉 사랑이라는 것은 반드시 종의 섬김으로 나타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드러나야 한다. 종된 섬김으로 드러나야 한다라는 메시지인 거예요. 유대 풍습에 따르면 타인의 발을 씻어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그 집안의 가장 비천한 종에게 맡기는 책무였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친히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 아래 무릎을 꿇으시고 일일이 한 명 한 명 그들의 발을 씻어 주신 것은 오로지 주님을 따르는 목적이 이 제자들이 뭐 세상에서 한 가닥 하고 싶어서 어떤 출세욕과 또 교만한 그런 마음들, 그것에 사로잡힌 그 제자들을 한 명 한 명 발을 씻기면서 좀 깨달아라, 깨우치시기 위해서 겸손과 봉사의 모습을 친히 그들에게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좀 깨달아라, 좀 깨달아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모습은 이제 십자가, 곧 십자가에서 흘리실 그 보혈의 피, 그 예수 자신의 그 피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죄악을 깨끗이 씻어 주실 것을 상징하기도 하는 그러한 행동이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성육신하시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주님의 자기 비하, 그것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에 해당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여러분 죄 씻음의 그 은총을 거절하는 자는 결코 주님과 더불어서 생명적인 관계를 이룰 수 없다라는 사실, 그것을 지적하시면서 나와 그러니까 발을 씻기는 것은 죄 씻음, 십자가 앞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죄 씻음의 은총을 의미하는 것인데, 상징하는 것인데, 그것을 거절하는 자는 나와 생명적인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룰 수 없다라는 사실을 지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발 씻기를 거절한, 처음에 거절했던 베드로, 그 베드로의 이 일을 단호히 또 거절하십니다. 이게 한 명씩 한 명씩 제자들의 발을 씻으면서 씻기면서 드디어 이제 베드로의 차례가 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이 주님의 행동을 그냥 받아들였는데 그것이 못마땅했던 거죠. 베드로, 승질 급한 베드로. 베드로가 그래서 묻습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신 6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씻으시나이까? 그 무슨 이야기예요? 씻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라는 그런 이야기죠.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유대인들에게 발을 씻는 행위는 종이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 까닭에 베드로가 못마땅하게 생각한 것이죠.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는. 주님은 그러한 베드로의 마음을 읽고 계셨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 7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그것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베드로는 단호했어요. 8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어떻게? 절대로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라. 그러니까 그 성격을, 베드로의 기질을 알겠죠? 베드로의 기질을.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이기도 합니다. 자기 생각에 갇혀서, 자신만의 생각에 갇혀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간과하는 것이죠. 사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이 보여주시려는 삶의 방법을 거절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처럼 살지 않겠다는 뜻이죠. 저는 주님처럼 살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종의 모습처럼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저는 좀 세상에서 좀 한 거 차지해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저는 주님처럼 이렇게 섬기면서 종의 모습처럼 살지 않겠습니다. 라는 뜻이 포함된 거죠. 그 순간 베드로는 더 이상 주님의 제자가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드디어 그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하반절 8절 하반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아주 단호하게 최후 통첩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제야 베드로가 뒤통수를 맞았듯이 깨달았어요. 화들짝 놀라서 소리칩니다. 그 다음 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주님의 너는 나와 이제 관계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는 베드로가 바로 그냥 꼬리를 내리죠. <laughs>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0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온 몸이 깨끗하다라는, 온 몸이 깨끗하니라. 그러니까 발을 씻는다는 것은 상징적인 행위인 거죠. 이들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늘 무슨 이야기예요? 늘 주님으로 죄를 씻고 살아야 된다. 늘 십자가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매일매일 날마다 그 보혈의 피로 죄를 씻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매일매일 나의 죄를 회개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제의 은혜로 저들 하는 이야기죠. 어제의 은혜로 오늘을 못 살아요. 오늘 내게 주신 은혜가 있을 거예요. 그 오늘 내게 주신 은혜를 두드리시고 찾고 그 오늘 주실 그 은혜를 이 새벽에 또 깨닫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야 돼. 할렐루야. 우리는 인간은 연약한 존재여서 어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했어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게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십자가 바라보고, 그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입니다. 그 앞에 붙는 게 뭐예요? 날마다. 할렐루야. 응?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 따라가는 교회 성도 여러분, 그렇게 날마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 거룩한 보혈의 피로 씻는 것, 회개하는 삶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2절부터 15절 말씀에 보면 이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12절부터 15절까지만. 12절부터 시작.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 아멘. 그 방금 마지막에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이렇게 정확한 메시지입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그 종된 섬김의 모습은 우리 역시 깨닫고 그 길을 쫓아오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섬김의 모습, 종된 섬김의 모습, 그 사랑, 그것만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이 놀라운 깨달음에 이른 제자들이 이제 나중에 주님께 쓰임받죠. 하나님께 쓰임받죠. 주님의 방법대로 사랑하고 섬기며 그렇게 살다가 모두가 다 순교하게 됩니다. 어제 순교자 기념주일이었는데 우리에게 복음이 들어온 것은 여러분 그냥 들어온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생명의 씨앗이 죽어서 생명이 생명을 낳게 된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받은 만큼 이들 안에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십자가의 거룩하신 보혈을 통해서 그들 안에도, 제자들 안에도 사랑이 생겼던 것이죠. 섬김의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사랑으로 살고 싶어졌어요. 우리가 여러분 추구해야 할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요한 1서 4장 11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도 요한은 여러분 가장 나중까지 살아남아서 요한 1서, 2서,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까지 기록할 수 있었던 자가 바로 요한이죠. 그 사도 요한, 요한 1서, 2서, 3서의 핵심 메시지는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너희가 주님의 제자인 줄 알리라. 그게 요한 3서의 1, 2, 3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사도 요한이 어떻게 그렇게 기록할 수 있었습니까? 새벽에 이렇게 말씀을 오셔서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십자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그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었죠. 또 사도 요한이 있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아끼는 제자였어요. 사도 요한에게 내 어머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것은 무슨 이야기예요? 이제 마리아 주님께서 육신의 죽으심을 맞이하면서 이제 어머니를 봉양할 수 없으니까 네 어머니라. 그것은 뭐야? 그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하는 거죠. 평생도록 마리아를 봉양했던 요한. 요한이라고 하여금 여러분 같은 동기들, 베드로라든지 야고보라든지 여러분 같은 동기들이 지금 뭐 이제 그렇게 사도행전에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복음을 전파하면서 가는 곳마다 막 몇천 명씩 막 회개하고 이름을 날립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요한이라고 하여금 그러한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복음을 두고 자기도 나아가서 그렇게 이름을 떨치고 싶고 자기 동기들처럼 부흥을 이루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주님이 부탁하신 그 마리아 봉양을 그가 노인이 될 때까지, 60세 마리아가 죽기까지 그 마리아를 봉양한 것을 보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결실로 말미암아 다른 제자들은 다 일찍 이제 순교했지만 요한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요한 1서, 2서, 3서 또 요한계시록까지 기록하는 열매를 맺게 된 거죠. 마리아 본향을 하면서 그가 보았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러한 자기 동기들과의 그런 모습 속에서, 삶 속에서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또 다른 사람 마리아를 본향하면서 사람의 모습들을 보면서 요한이 보았던 것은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었어요. 사랑. 그래서 요한 1서, 2서, 3서의 핵심 메시지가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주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따라 사랑하고 섬기고 산다면 이 세상은 모두 그렇게 주님을 보고 또 믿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렇게 교회를 부정하는 반응들이 우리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말은 바꿔 이야기하자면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의 자화상인 거예요. 그런 거 보고서 여러분 우리가 욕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봐야 되는 거예요. 교회를 향해서 교회가 왜 그러냐? 우리가 그렇게 들을 때마다 자신을 바라보고 우리의 자화상이라 생각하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메시지처럼 날마다 죄를 씻고 서로 종된 섬김의 모습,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그렇게 보여주고 삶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발을 씻는 것은 늘 주님으로 죄를 씻고 살아야 한다. 매일 나의 죄를 회개하고 사는 삶이 중요하다. 두 번째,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 근데 그건 쉽지 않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살 때에 예수 따라가는 자들의 삶을 통해서 세상이 주님을 보게 될 것이다. 자, 한 주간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그렇게 죄를 회개하며 또 섬기며 종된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그렇게 주님의 향기가 흘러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